통영은 음악의 도시잖아요.
네, 맞아요.
윤이상 씨 고향이 있고.
그렇습니다.
네.
또 바다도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바다에 웃음꽃이 핀 게 아니고 멍게꽃이 피었다면 이번에 웃음꽃을 피워볼까 하는데요.
네.
아까 고정아 씨가 아주 멋지게 소개를 했는데, 예, 어떤 소식인가요?
네. 예, 제가 오늘은요, 아까 제가 예고해드렸던 대로 웃음에 관련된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삼남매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웃음을 전해드리는 웃음 전도사로 활약 중이라고 하는데요. 웃음치료사 삼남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아, 아, 알립니다. 지금 전국엔 웃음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웃음 바이러스에 전염되면 얼굴은 더욱 아름답고 젊어지고 몸은 건강해지며 하는 일마다 성공을 부른다고 하는데요. 이 웃음 바이러스를 퍼뜨린 이를 찾아내겠습니다. 웃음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만날
좀 어색한데요.
민망하죠?
네.
분은요, 바로 웃음으로 복을 나눠줄 삼남매입니다. 유쾌, 상쾌, 통쾌한 삼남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laughs> 웃음소리 따라 들어가 보니 열띤 강의가 한창입니다. 웃음 바이러스를 퍼뜨린 첫 번째 용의자로 지목된 한국웃음치료연구소의 조정호 부소장, 한 일간지의 정치부 기자에서 웃음치료사로 변신한 그의 이력이 눈길을 끄는데요. 기자 출신답게 논리적이면서도 거침없는 그의 입담에 빠져드는 사람들. 무엇 때문에 이렇게 웃음치료 강의에 귀를 기울이는 걸까요?
웃음 치료를 통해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변해가는 그런 사, 에, 세상에서 자기가 원치 않아서 그런 어려움이 왔을 때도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이런 것을.
어, 참 시원하게 웃으시죠? <laughs> 힘든 일이 있어도 걱정거리가 있어도 웃을 수 있는 긍정적인 마음과 잘 웃는 법을 배우는 게 웃음치료입니다. 말 그대로 웃는 습관을 배우는 겁니다.
네, 다들 열심히 웃으시네요.
그러게요.
웃음 바이러스를 퍼뜨린 두 번째 용의자, 바로 웃음치료사 삼남매 중 홍일점 조정호 강사입니다. 식품영양학도 출신답게 웃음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리는 그녀입니다. 마지막으로 더 강력한 웃음 폭탄을 터뜨린 세 번째 용의자, 이보다 더 웃길 순 없다. 한국웃음치료연구소 조정문 소장. 마흔이 넘은 나이가 믿기지 않게 동안인 그의 비결은 바로 웃음. 화순군 공무원에서 웃음치료사로 변신한 그는 사실 한쪽 귀 귀장애와 말더듬이 장애를 딛고 거침없이 웃음을 전파하는 웃음 전도사가 되었는데요. 두 동생들을 웃음 전도사로 이끈 장본인이 조정문 소장입니다.
오, 그렇군요.
장애를 딛고 누구보다 밝고 건강한 웃음을 전하는 그의 웃음 강의 살짝 엿볼까요? 조정문 강사의 지시대로 웃는 연습이 한창입니다. 모두들 억지로 웃는 것 같은 풍경이 낯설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이렇게 웃는 것도 훈련의 과정입니다. 억지로 웃는 웃음은 가짜야! 하고 말하는 분도 계실 테지만 우리의 뇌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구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짜 웃음에도 웃음보가 자극을 받아서 엔돌핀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와, 그렇군요.
가짜 웃음이든 진짜 웃음이든 입을 크게 벌리고 하늘을 향해 마음껏 웃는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 마음도 웃게 되고 얼굴도 웃게 되고 웃는 게 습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와, 이, 보고 있는 저희들도 웃깁니다.
참 웃는 건 정말 습관인 것 같아요.
네, 와, 저렇게도 웃는군요. 네.
잘 웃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배에서 끌어당기는 웃음. 다시 목에서 나오는 웃음이 아니라 배에서 끌어서 나오는 웃음이 진짜 웃음이죠. 한번 웃음보가 터지면 남들이 어떻게 웃죠? 배를 움켜잡고 웃죠. 이게 진짜 웃음이죠.
아,
<laughs>
이렇게요? <laughs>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면 되는 건가요?
예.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조정화 씨는 좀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네.
이게 뭐냐면 이제 복부 비만이 빠지죠. 어, 이게 다시 말하면 웃음 다이어트예요.
어,
웃음 다이어트.
오, 다시, 다시 한번.
예. 자, 셋.
하나, 둘, 셋. 다이어트가 된다는 말에 힘껏 웃었습니다.
네. 아직도 힘들어 보이는데요. <laughs>
배 들어갔죠? 이게 웃음 다이어트예요, 이게.
웃는 것도 힘드네요.
예.
그러면 웃는 게 힘듭니다.
네, 고정화 씨 때문에 또 우리도 많이 웃었네요.
네, 근데 그 웃음 전도사 이 삼남매, 웃음 치료사.
<laughs> 네.
이야, 정말 웃음을 주는 모습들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러게요. 공무원 또는 기자에서 웃음 치료사로 변신한 게 참 독특한데요.
음. 네.
그래서 건강하게 우리가 웃는 법을 배워보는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을 위한 웃음 특강 준비되어 있는데 기대되시죠?
네.
어, 방금 화면에서 보셨던 삼남매 맏형입니다. 한국웃음치료연구소의 조정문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네. 야, 역시.
음.
한번 해보시죠. 시작.
아, 이렇게.
네. 야, 소장님이 출연하시는
이야.
예.
것만으로도 웃음꽃이 피네요.
<laughs>
네.
자,
네.
<laughs> 그래요. 네.
이름이 특이합니다. 후문이 아니고 정문.
정문.
네.
네.
조정문.
고정대문이 아니고 조정대문입니다.
어.
네, 그럼,
조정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항상 그 후문으로는 다니시지 않고 정문으로만 다니시죠.
학교 다닐 때는 후문을 다녔습니다.
아. <laughs> 근데 그 얼굴에 항상 웃음기가 가득 찬데 동안이세요?
네.
올해 나이가
예. 올해 사십 대 중반입니다.
오,
아,
<laughs>
그러세요. 네.
저랑 좀 비슷한데 저보다 훨씬 젊어 보이시는데, 이야.
네. 네. <laughs> 아마 이 웃음이 젊음의 비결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laughs> 그러게, 음, 음, 음.
네. <laughs> 자, 그런데 그 화면에서도 보셨다시피 어, 삼남매가 함께 웃음 치료사가 됐다는 게 보통 신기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게요. 네.
조정문 씨는 화성군의 공무원이셨고 동생인 조정호 씨는 기자셨고요. 또 여동생인 조정화 씨는 식품 영양학도셨잖아요.
네.
네, 소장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삼남매가 웃음을 매개체로 해서 뭉치게 되셨나요?
아, 제가 어릴 때 이제 제가 청각장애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말까지 더듬는 현상이 일어나고, 어, 그러니까 성격이 이제 급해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네.
요즘은 행복합니다. 어, 장애인증 갖고 다니니까 비행기 타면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어.
아, 그래요?
너무 좋죠?
<laughs> 네.
<laughs> 네.
어, 너무 좋으면 여러분이 장애인이 되십시오.
오, 네.
어, 야, 근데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laughs> 남이 혜택 받는 것은 좋지만 그 아픔은 생각하지 않은 게 이겁니다.
예. 네.
아마 웃다 보면 나의 그, 지금 그 좋은 말, 또 그다음에 우리 가족이 건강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웃음이 보약이라는 걸 알고 우리 가족들한테 웃음을 전파했더니 지금은 전국에 웃음 치료사로 전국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재밌죠?
네,
네.
웃음으로 극복을 하신
그렇군요. 음,
예.
거네요.
음.
네.
지금은 이제 건강이 어, 최고에 달합니다. 저 건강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오, 그러면 아주 건강해 보이세요.
네. 그러니까 많이 웃으면 건강해진다는 말이 맞는 말인가 봐요.
음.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정말 그 자주 웃는 것도 기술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웃는 법도 자주 배우고 또 자주 웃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네. 웃는 건 우리 차도욱 교수님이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연기하면 또 웃는 법을 많이 배우잖아요.
예, 그 웃는 것도 기술이죠.
네.
그러면,
예, 그래서 우리가 웃는 법을 배워서 자주 웃으면 좋을 것 같아요. 조정문 소장님, 우리도 여기서 한번 다 같이 웃어보면 어떨까요?
예. 아, 그럴까요?
예.
아, 왜 웃어야 되는가요?
아, 즐거움을 발산하기 위해서.
아, 아, 그렇죠.
예.
웃어, 웃어야 되는 이유는 행복해지고 싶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예.
웃는 이유는 또 건강해지고 싶어서.
예.
행복이 없는 집안은 뭐가 없죠? 웃음이 없습니다.
웃음이 없어요.
어,
그렇죠.
네.
네.
아픈 집안은 뭐가 없죠?
웃음이 없어요.
웃음이 없습니다.
네.
아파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웃어야 돼요.
웃어야 돼요. 근데 아파 죽겠는데 왜 웃어야 되냐?
야, 이, 음,
그러니까 더 아프죠.
예.
음.
그러니까 항상 행복해지고 건강해지면 웃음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잘 웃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오버해야죠.
아, <laughs> 고정아 씨처럼.
무너져야죠.
네.
예.
네.
어떻게 오버해야 돼요?
아, 누가 잘 웃던가요?
바보.
아, 바보. 아이들이 잘 웃죠.
음, 음.
예, 천진난만한.
예, 저 우리 아이처럼 웃는 겁니다. 한번 웃어볼까요? 시작. <laughs> 어색하죠?
네.
네.
그러니까 또 이제 잘 웃는 기법이 있습니다.
네.
아, 방법.
아, 첫 번째, 크게 웃자.
네.
크게.
예, 크게 한번 웃어보실래요?
크게 웃자.
시작. <laughs>
야, 이것도 사극하는 것 같은데.
잘 보실래요?
네.
어떤 분들은 웃음을 잘못 웃고 있습니다. 제 웃는 모습 봐보실래요?
음,
<laughs> 이게 좋은 웃음인가요?
어, 아니죠. 그건
음,
억지 웃음이죠.
가슴으로 웃는 거죠. 예.
이게 보면 목에서 나오죠.
음.
예.
목에서는 절대 웃음이 안 나옵니다. 음. 목에서는 화만 나와요. 그러니까 보세요.
어,
우리가 화낸 사람 보면 목에서 화를 내죠. 음. 욕을 하고 이렇게. 근데 웃음은 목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가슴에서 나오죠.
가슴에서.
가슴 밑에 배. 배를 만져보실래요?
음.
어, 배 좀 만져보세요.
네.
배가 좀 나왔는데.
배 밑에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밑에 단전.
네. <laughs>
단전, 예, 그렇죠.
반전.
조심히 만지세요. 여기부터 허, 허. 배를 따라당기면서
음.
하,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그러면서
와, 이건 차
배를
어, 배,
교수님이 전공입니다.
당기면서.
네.
네.
예, 저도 이제 연기를 하면서 그걸
예.
네.
음.
많이 예, 복식호흡을 하죠.
그러니까
예.
음,
음.
자, 크게 웃고 길게 웃고
음.
음.
항문을 조이면서
네.
음.
배를 당기면서 온몸을 웃는 겁니다.
네.
예.
근데 이게 어렵지 않, 어, 네, 이게 어렵죠.
야, 기술이네요. 음.
안 해보니까. 우리 화내기가 쉬워요? 웃기가 쉬워요? 화내기가 쉽죠.
화내겠죠.
화내기가 쉽죠.
네.
예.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화만 있으니까 화내는 구강구조는 있고 웃는 이 구조는 틀린 거죠.
그러면 열 많이 받죠.
음. 자, 따라서 해보실래요?
자, 입을 크게 벌리고, 그 다음에 배를 당기고, 자, 몸을 흔들면서 항문 조이고, 시작.
배를 당기고.
<laughs>
잘 안 되는데.
와, 네. 아, 그렇게.
아, 그러니까 배에 떨림이 있어야 되는데, 예.
자, 네. 자, 호, 호, 하하하, 호, 호, 하하하, 호, 호, 하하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이야.
자, 자, 이렇게 아이처럼 살짝 좀 좋죠.
<laughs> 네.
이런 모습으로 항상 자기를 이렇게 웃음을 바꿔줘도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네.
음.
웃는 것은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죠.
네.
이 고정관념이 다시 말하면 체면 때문에 웃지 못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거 체면을 벗어나는 것이 그렇게 좋은 겁니다.
네.
음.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자, 크게 웃을 때는요, 기왕이면 우리가 입을 크게 벌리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입을 크게 안 벌리죠.
네.
그렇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냥.
음.
그게 이제 신뢰가 된다고. 예,
예, 신뢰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여자분들은 뭡니까? 웃을 때 막고 웃잖아요.
예.
네.
어.
이게 옛날 어르신들이 가르쳐주는 버릇이죠. 이게 기왕이면, 기왕이면 단점을 딱 버리고 크게 웃는 거예요.
네.
자, 시작 한번 더 박수.
저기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예.
그러게, 그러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네.
저희도 같이 하면서.
기왕이면 크게 웃고, 길게 웃고, 온몸으로 흔들면서 웃는 겁니다.
네.
자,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자, 손 올리시고 V자로.
손을 올리고.
네.
자, 시작. <laughs> 박수 치고. 웃음보가 터집니다.
아, 아.
시작.
고정하시 좀 하세요.
아, 네.
예?
제 아픔을,
네.
네.
제 아픔을 이렇게 드러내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아파서 못했어요. 근데 아파도 웃는 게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음.
음.
기왕이면 이빨 여덟 개가 나오는 거예요. 여덟, 여덟
네.
아, 이가.
개가. 예.
네.
제가 이가 별로 안 좋아서.
이빨 닦을 때 한번 해볼까요? 이빨.
네.
금니가 보일 것 같은데.
예.
<laughs>
자, 이빨 닦아, 이빨.
네. 이 닦는 느낌으로 이를 여덟 개 보이도록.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하.
너무 좋죠?
네.
이렇게 이빨 닦으면서. 그것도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집에 가시면 웃음 라인을 만들면 좋아요.
웃음 라인?
아, 웃음 라인?
나갈 때, 들어올 때 웃음 라인.
네.
음.
아. 그건 뭐죠?
그죠? 우리가 문 앞에다가 웃음 라인을 만들어 놓고 웃지 않는 자는 이제 이렇게 벌금을 내는 거예요.
못 들어오게.
네.
음.
음.
그러면 그 벌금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또 웃고 가는 거죠.
어, 정말 그렇겠네요.
자, 문을 딱 열었어요.
네.
시작. <laughs> 자기 안녕. <laughs>
아, 안녕. <laughs>
아, 안녕하면서.
자, 그럼 핸들링, 핸들링, 핸들링. 자기야 나왔어.
아, 이거.
시작. 자기야 나왔어. <laughs>
근데 우리가 한국의 무뚝뚝한 남자들이 자기야 나왔어. 이게 하기
그 정신
그게,
어려울 것 같은데.
돌았냐 하죠.
그게 그렇죠.
네.
정신 돌았냐게도 계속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집사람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예.
그러게 무슨 일이 있었나 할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되는 거 아닙니다. 어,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싶죠.
어, 그렇죠.
예.
웃음도 한 번 웃고 두 번 웃고 계속 웃다 보면 웃음이 좀 나중에 그 생활화 되는 겁니다.
습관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 습관이 되는 거죠.
네.
예.
그렇게 웃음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잘못 오는 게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는 언어가 무슨 언어죠? 영어죠.
그렇죠.
근데 영어보다 더 공통어가 있습니다. 웃음 언어입니다.
아, 웃음 언어.
음. 웃음 언어는요, 부정형 문장이 없죠.
네.
음.
우리 지금 이렇게 국회의원 지금 선거도 하고 있지만 이게 웃음 언어. 음. 이분들이 선거 끝나고 난 뒤에도 계속 그렇게 웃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선거 끝날 때까지도 우리가 웃음 언어. 자, 그래서 우리는 웃어줄까요? 시작. <laughs>
네. 네. 네.
계속 행복해집니다.
웃어봐요.
근데, 예.
<laughs>
웃음이 전도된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웃는 모습을 보면 또 웃음이 나오잖아요. 저는 김학식 씨 웃는 모습 보니까 <laughs> 웃음이 많이 나오네요.
아, 그렇죠.
네.
제가 잘 웃습니다, 또.
네.
야, 음.
그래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웃음을 습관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고 또 건강까지 챙길 수 있잖아요. 네.
자, 우리가 그냥 웃음이 가짜 웃음이지만 하늘을 보고 웃어보실래요? 하늘을 보고 편하게 웃어보세요. 자, 손 올리시고 시작.
네.
<laughs> 여러분, 혹시
바보 같기도 하고.
잘 안 되네요. 네.
하늘이 나를 보고 웃고 있지 않던가요?
오.
아, 예.
하늘이 나를 보고 웃을 때가 웃음입니다.
여기서는 뭐 하늘이 안 보이니까 <laughs> 알 수는 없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가 어땠습니까? 하늘이 웃기도 전에 네. 우리가 웃음을 끊어버리죠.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하늘을 보고 웃어보세요.
오.
시작. <laughs>
잘.
우주의 에너지가 나한테 올 때까지 웃는 겁니다.
네.
네.
자, 그렇죠.
구름이 웃어주는데요? 네.
나무를 보고, 어, 나무를 보고 한번 웃어보실래요?
음.
나무를 보고 시작.
어, 나무를 보고,
나무야 사랑해. 시작. 나무야 사랑해. <laughs> 나무가 춤을 추고 있을 때까지.
네.
아, 나무가 춤출 때까지.
근데 우리는요, 나무가 춤을 추기 전에 또 웃음을 끊는 거죠. 그래서 나무가 춤을 추고 있을 때까지 계속 웃어주는 그런 모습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요.
네.
좀 웃으면서 이렇게 화를 내는 경우나 싸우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유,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이 한국 웃음치료연구소 조정문 소장과 함께 정말 유쾌 상쾌 통쾌하게 잘 웃었습니다.
네.
조정문 소장님, 오늘 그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마음껏 웃었고 저희들도 웃었고, 근데 네. 태도가 가장 안 좋았던 게 조정문 선생님. 그래서 처음에는 좀 좋은 듯 했는데 못 웃는군요. 네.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잘 배워두셨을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예.
지금부터 당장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잘 웃었어요. 자, 생방송 케이비씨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내일은 오늘보다 더 포근하겠는데요. 내일은 맑겠고요. 아침 최저 기온은 사 도고요. 낮 최고 기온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교차가 큽니다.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굵직굵직한 일들이 많죠?
그렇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은 한국인 첫 탑승 우주인으로 광주 출신의 이소연 씨가 대한민국 모두의 꿈을 싣고 우주로 떠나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십팔 대 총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웃으면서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효과가 확실해야 믿음이 갑니다.
씹는 게 달라. 아, 달라졌어.
씹으니까 너무 좋다. 음!
대한민국 잇몸약 인사돌. 다르니까.
좋으니까.
역시 인사돌입니다.
더 시원하고 싶다면 새로워진 바람의 여신을 열어라. 이천팔 년 여름을 지배할 절대 바람. 하우즈 바람의 여신 투. 여신에게 예약하자.